어?
어디가?
네. 네.
이야, 오랜만이네. 자.
어머, 성당이 있어.
우와.
신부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게 다 해주셨어요. 갑시다.
우와!
홈시어터?
와.
여긴 제가 마음 편할 때 영화 보면서.
와.
와.
대박이다.
모든 곳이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겨.
아, 요 상판이 곳곳에 있네요.
인덕션도 다 똑같은.
아.
아, 진짜 재밌다.
이, 이거만 이거 감자통 저거 뼈 버리는 그릇이거든요.
어, 어.
이게 되게 편해서 이것도 쫙 다 깔려 있어요.
쓰레기통도 쓰고.
어머 어머.
똑같은 휴지에 똑같은 가위에 똑같은 리모컨 꽂이 이게 모든 곳에 있어요. 저의 모든 곳에. 어, 잠깐만.
너무 멋있다.
어머.
맥주를 먹어야지.
여기도 똑같이.
똑같이 생겼어.
잔도 똑같이.
왜 이래?
층을 옮긴 거죠?
예.
어? 맥주 아이싱기도 똑같고.
어머머머머.
맞아요.
쿨러에.
아, 좋아. 하지만 우리 아, 냄새 좋다. 홍어 냄새.
아.
요즘 완전 빠진 게 또 홍어전.
삭힌 거?
삭힌 게 못마땅해서 열을 가하면 더 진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전으로 먹어요, 전으로.
전으로 먹는다고? 여기 안 떨어져 나가요, 입안에? 여기 살점?
다 나가요, 다 나가요.
그거를 즐겨?
그래도 너무 쫙 올라올 때 그,
아.
코를 톡 쏠 때 기분이 너무 좋거든.
네, 그, 그 고통이 너무 좋아.
Young K 씨도 홍어 좋아하신다면서요?
네, 저도 이제 홍어 코스 요리로 먹는 거 좋아하고.
아, 좋아하세요? 아, 정말.
진짜, 아이고, 사람이 입맛이 아주 그냥.
그래야 수학
너 진국일세,
마음에 드네.
먹는 거 많이 좋아합니다.
진국일세.
마음에 드네.
홍어 애탕도 드세요?
네, 그것도 좋아하고.
오, 애탕까지 가셨구나.
대전 가가지고 어디 그 코스로 이렇게 쫙 해주는 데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고 아직 못 먹는 거를 못 찾았어요.
아, 진짜 대단하다.